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블러드 엔젤의 방어구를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준비물은 간단해요. 봉인된 블러드 엔젤 방어구와 그리고 블러드 엔젤의 혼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재료는 이게 전부예요. 근데 사실 이 방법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이 봉인된 블러드 엔젤의 방어구를 구하셨으면은 블러드 엔젤의 혼을 영웅으로 구하세요. 영웅. 영웅이라고 따로 있어요. 지금 여기는 테스트 서버이기 때문에 안 파는데 지금 검색창 보시면은 영웅 블러드 엔젤의 혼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랑 조합을 하시면은, 자, 조합을 하게 되면은 십일 강으로 뽑혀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걸로 해서 블러드 엔젤의 방어구를 만들었다 그러면 영 강부터 해갖고 또 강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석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영웅혼을 사갖고 십일 강으로 바로 많이들 가십니다. 자, 한번 조합을 해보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죠? 실패는 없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조합이 됐죠. 그리고 다음 단계, 이제 육백 세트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혼이에요, 혼. 자, 육백 세트 같은 경우엔 다크 엔젤의 혼, 방어구는 혼, 무기 같은 경우에는 자, 블러드 엔젤의 무기를 갖고 있어요. 그럼 십일 강이 된 무기, 그거랑 이제 모루, 다크 엔젤의 모루를 조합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방어구를 조합할 거기 때문에 혼을 구입할게요. 다크 엔젤의 혼. 그리고 십육 옵이 돼야 돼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육 옵이 현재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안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안 되죠? 하지만 십육 옵으로 만들면은 업그레이드가 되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뭐야, 벌써 됐어? 오, 왜, 웬일이야? 어, 웬일이야? 바로 되네? 한 번에? 저에게 이런 날이. 자, 십육 옵 확인하셨죠? 십일에 십육 옵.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은, 자, 축석 열 개랑 영석 열 개, 창석 한 개, 혼석 하나 이렇게 필요하네요. 축석 열 개 구매하겠습니다. 축석 열 개, 영석, 창석, 혼석. 현재 여기는 테스트 서버입니다, 여러분. 자, 혼석 하나, 창석 하나죠? 자, 조합을 해보겠습니다. 백 퍼센트예요. 실패는 없습니다. 이거랑 자, 혼석 하나, 창석 하나, 그리고 축석 열 개였죠. 아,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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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열 개인데 기억력이 요새 안 좋습니다, 제가. 자, 다시 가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죠? 여러분? 형님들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짜잔. 이제 옵션이 바뀌어요, 여러분. 이게 행운이 붙을 수도 있어요, 방어구는. 무기 같은 경우에는 블러드 엔젤 사백, 무기 같은 경우에는 처음 나온 옵션 그대로 가지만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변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행운이 붙을 수도 있고 행운이 붙은 게 행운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걸 참고하셔야 돼요. 자, 가요. 음, 그냥 노행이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옵션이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변경이 되기 때문에 잘 참고하셔야 됩니다. 행운이 없던 게 행운이 붙을 수도 있어요. 방어구는. 무기는 그대로 갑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봬요. 빠이빠이.